안녕하세요. 할배입니다. 오늘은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과 거래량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을 설명하기 전에 손절과 익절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본성이 자기 잘못은 숨기고 싶고 잘한 것은 자랑 하고 싶어 합니다. 즉 손실 나는 것은 숨기고 싶고 이익 나는 것은 자랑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주식에서는 본성과 반대로 해야 하기에 어렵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보지 않으니 손실 나면 빨리 정리하고 이익은 길게 끌고요. 이게 답입니다. 손실은 부끄러운 일이라 생각하고 빨리 버리는 것도 좋고요. 잔고에 손실난 주식 빨리 없애십시오. 처음 주식하시는 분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거래량. 주식은 경력이 쌓여갈수록 초창기에 사용 하던 보조지표를 버리고 기본적인 봉차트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차트 분석에서 경험치뿐만 아니라 아집까지 쌓입니다. 그러나 보조지표를 사용 하면 차트 분석의 객관화에 조금은 도움이 됩니다. 다른 보조지표 다 버려도 거래량만은 기억하고 경험치를 쌓아나가야 합니다. 책에 써있는 것들은 선배들의 경험들입니다. 손실이 난 투자를 복귀해보면 어느 책에선가 써있던 걸 기억하곤 합니다. 그리고 각종 지지 저항선을 넘는 경우 그것이 속임수 여부 판단은 1차적으로 거래량 동반이냐 아니냐로 결정됩니다. 그 판단에 따라 매매는 반대로 해야 하니 아주 중요합니다. 거래량에 대한 몇 가지 개념을 정리합니다. 거래량은 주가 추세를 강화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내일 주가가 올라가려면 오늘보다 내일 거래량이 많아야 합니다. 주가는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반전이 멀지 않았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즉 거래량, 주가, divergence는 매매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주가가 상승 추세 중 음봉의 거래가 늘면 중요한 반전 신호입니다. 피크 거래량 이후에는 이를 일반적으로 재테스트합니다. 이때 거래량은 줄어듭니다. 여기서 피크 거래량이란 거래량이 급증한 거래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락 중에 피크 거래량을 이루면서 하락을 한 경우 그 저점을 재테스트하는 하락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키움 HTS 거래량 설정창 설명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그냥 읽는 거겠죠. 거래량, 개요. 투자 결정을 확인하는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지표입니다. 주가는 시장의 일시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으나 거래량은 시장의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겨루기로 나타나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시장을 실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가격 뒤에 숨어있는 투자자의 거래 욕구에 대한 강렬함이니 절박함의 척도이므로 시장 추세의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따라서 추세가 진행하고 있는 방향으로 가격이 움직일 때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만약 거래량이 추세와 반대로 나타나면 거래량은 추세 역전 현상이 발생되고 이는 추세 전환이 임박해 있다는 신호입니다. 거래량은 추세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이기도 하지만 현재 형성되고 있는 주가 패턴이 진정한 패턴의 형성인지 속임수인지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이중 천정의 경우 첫 번째 정점의 거래량이 두 번째 정점의 거래량보다 많다든지 head and shoulder 패턴에서 왼쪽 어깨의 거래량이 가장 많고 머리의 거래량이 적고 오른쪽 어깨에서 거래량이 가장 적어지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패턴의 이탈, 추세선 이탈, 지지나 저항 붕괴가 생겼을 때에도 거래량이 증가합니다. 이상이 거래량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제 동영상 중에서 보면은 거래량에 대한 설명이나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을 굉장히 많이 설명을 해놨습니다. 앞으로도 설명이 계속해서 될 겁니다. 그만큼 거래량은 중요합니다. 거래량 하나로 매수 매도의 적기를 판단할 수 있고 어떤 저항선을 넘었을 때 그 저항선 넘은 것이 가짜인가 진짜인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거래량을 보고 경험치를 더 쌓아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차트를 볼 때 그 봉만 보고 현재가 창을만 보면서 매매하지 마시고 꼭 거래량을 보면서 그 성격을 파악하십시오. 거래량이 늘었을 때는 언제 느는가, 그리고 여기서는 뭐 구체적으로 설명 안 드렸는데 그 거래량과 봉을 보면서 그 심리를 한번 추측해 보시죠. 자기가 저점에 사서 거래량 늘면서 올라갈 때의 심리와 그리고 고점에 사서 거래량이 늘면서 떨어질 때 그 심리, 그런 걸 하나하나 생각해보고 자기 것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 차트 설명은 오늘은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이만입니다.